진짜 제가 무슨 짓을 한 줄 아세요? <laughs> 진짜 죽고 싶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로. <laughs> 뭐냐면 <laughs> 시애틀 버스를 놓쳤어요. <laughs> 이게 웃음이 나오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저희 매장에 어제 회식이 있었거든요. 제가 취해버린 거죠, 뭐. 일곱 시 버스를 타야 됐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전화 와서 여섯 시 사십팔 분에 깬 거예요. 어, 여보세요? 이러니까. 뭐가 여보세요야? <laughs> 지금 우리 버스 타야 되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다음 버스 예약해가지고, 근데 또 다음 버스가 두 시간이나 차이가 나는 거 있죠? 지금 친구들 먼저 가라 그러고 저는 지금 다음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근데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 왜냐면 모든 게 내 땀, 나 때문이니까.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나 때문이니까. 나 때문이니까 그냥 나를 미워하면 되는 거야. 아. 일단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 지금 여기는 어우, 이거네. 아무튼 진짜 이게 웬일인가 싶고요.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스러워요. 암튼간에 그런, 그런 상황이고, 어, 어, 난 몰라. 진짜 짜증나. <laughs> 아니야, 근데 나쁘게 생각하지 말자. 아, 아, 진짜 노답이다. 나 진짜 왜 이럴까? 아우, 저거다. 제 버스가 지금 도착을 했고요. 버스에서 일단 기절해서 잘 예정이시거든요. <laughs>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왔고, 그럼 이제 국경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입국 심사를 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기절했어요. 그냥 잤어요. 근데 한 세 시간을 더 가야 되는 상황인데 또 잘 거예요. <laughs> 또 세 시간 동안 뭐해? 혼자서 자야지. 음, 나 여기 수염 좀 깎아야겠는데? <laughs> 뭐 아무튼 거기 이제 입국할 때요. 이제 뭐 물어보잖아요. 너 지금 어디 있냐? 어디서 지내냐? 그래서 캐나다에 있다 지금은. 왜 미국 오냐? 그래서 그냥, 그냥 여행으로 가는 거다. 미국에서 어디 갈 거냐? 그래가지고 그냥 글쎄, 어, 스타벅스, 시애틀에 있는 스타벅스랑 뭐 트레이더 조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냥 통과해 주던데요? 금방 해주던데요? 그리고 지문 찍고. 그렇게 막 불친절하고 무섭다는 얘기들이 많던데 또 여, 제가 만난 사람은 그렇게까지 막 그러진 않았어요. 또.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여기 도착했거든요. 시애틀. 예, 내려갖고 제가, 어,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하철을 타고 여기 껌벽 있는 쪽에 왔어요. 지금 이미 친구들은 두 시간 전에 도착해가지고 여기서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진짜 저는 죄인이죠. 지각을 해버렸다는 게. 근데 진짜 지금 비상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미리 이심을 구매를 해놨거든요. 네, 그걸 미리 핸드폰에다가 등록을 해놨어요. 회선만 잡히면 끝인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인터넷이 안 돼. 이유를 모르겠어. 지금 스토어에서마다. 이유를 모르겠다. 진짜 왜 이러는 걸까? 지금 제 껌벽은 찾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인터넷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게 아닌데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내가 연락이 안 된다고 걱정하고 있을까 봐 지금 걱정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와이파이도 없고 아 돌아버리겠네. 그래갖고 일단 여기에 와, 오긴 왔거든요. 진짜 어떡하면 좋지? 이렇게 핸드폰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세상이에요. 와. 자, 이제 껌벽까지 왔습니다. 아, 지금 껌벽이고 나발이고 비상사태네. 지금 얘네 없네, 여기. 어떡하지? 진짜 됐다. 얘네도 짜증날 거야, 지금. 어, 어떻게 일단 껌벽으로 가보자 해서 껌벽으로 왔어.
아, 너무. 아, 거기까지 갔어.
어.
어떻게 갔어, 그건 또? 지도 없이?
아니, 버스에서 찍어놓은 지도가 살아있었어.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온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
아, 강하다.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껌벽을 이렇게 쫙 간다는데 없는 거야. 제발 있어라, 있어라 하고 갔는데 없어. 그래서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고 좀 돌아오다가 바로 여기가 보이길래 진짜 미안한데 너네 와이파이 좀 써도 돼? 이러고 와이파이를 해서 너네한테 이걸 보내고 그리고 나서 너네한테 전화를 걸면서 이렇게 봤는데 이 초록색 바지가 보이는 거야.
와, 드라마 한 편 뚝딱.
미쳤다, 미쳤다. 언니. 언니 오늘 유튜브 각이야, 진짜 오늘.
그니까 야, 근데 내가 촬영 안 했어.
오늘 방송이 너무
이거 보내줘.
보내줄게.
웃겨.
와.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어떡해.
그래서 내가 너를 딱 보는데 진짜
아니, 언니가 안 그래도 내렸다고 할 때가 지금 이제 훨씬 넘어가지고, 언니 어떻게 오고 있는 거지?
어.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갑자기 그냥 걸어와. 그냥, 그냥, 그냥 걸어와.
얘들아. 나 언니 눈물 안, 눈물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았어. 지금 거의 울 뻔한 얼굴이었어.
어, 진짜. 아니, 무서웠어, 진짜로.
언니 한잔 하실래요? 아, 어떡해.
아.
일단 한 잔 마셔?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 언니 인중에 땀 난 거 봐. 너무 웃겨.
아니, 얼마나 당황했어.
나 일단 화장실을 갔다 와야 돼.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나타나. 저걸 찍었어야 되는데.
제 친구들을 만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 애들을 만나고 마음이 편해지니까 이제 껌벽이 보이는 거지. 아까는 보이지도 않았거든, 이게. 윽, 더러워. <laughs> 윽, 더러워. 그 도대체 누가 이걸 시작했을까요? 어? 도대체 왜? 누가 왜 이거를 껌을 붙이기 시작했을까? 지금도 계속 사람들이 붙이고 있어요. 계속 유언이 생겨. 아니, 저 핸드, 저 인터넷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이심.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냥 제가 데이터 로밍을 안 켜서 그렇대요. 아, 진짜.
바보가 저예요.
<laughs> 저도요. 똑같이.
우리 막내 없었으면 큰일 났잖아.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진짜로. 나 진짜로 후회하고 있었다고, 싼 이심 산 거.
언니 얼마짜린데?
<laughs> 나 이천 얼마.
아, 그래? 나 삼천삼백 원.
어. <laughs> 아, 진짜. 그것 때문에 진땀 뺐네. 여기 이렇게 돼지 발자국이 이렇게 있어요. 황금돼지. 어디를 만지면은. 그래서. 아이, 예뻐라. 제발요. 위. 그렇대요. 진짜 귀여운 돼지가 아니라 진짜 돼지같이 생겼네.
자, clam chowder 집이고요. 여기 시애틀이 clam chowder가 유명하다고 해서.
해가 좀 될까, 언니? 어.
근데 줄 선 거 보라고. Wow, wow, wow. So then 우리는 to go 했어요. 밖에서 먹을 거야. 짜란, 짜란. 아, 너무 예뻐. 이렇게 얘 이거 한 거 좀 봐.
우와, 조그매.
세상에. So tiny. 너무 귀엽고요.
Sorry.
자, 먹어보겠습니다. 랄라. 요즘 핫하다는 그 이거 뭐야?
나도 해볼래. 언니,
White tanning이라 해?
그냥 선크림 태닝.
어, 어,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어려.
어려워. 언니가 원하는 게 뭔데?
나 네잎클로버.
오, 어려운 건데.
빡세네.
야, 이거 생각보다 진짜 어때?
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잘했는데?
한번 보자. 좋았어. 오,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이런 맛.
근데 얘네 이름이 스프가 아니라 chowder인 이유가 뭐야?
Clam chowder의 chowder가 무슨 뜻이야?
오.
Chowder가 프랑스어래.
아,
유래한 단어로 커다란 냄비 또는 수프를 의미합니다.
뭐해? 스프에?
음.
역시 똑똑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조개는 다 들어가는 거잖아. 이름 자체가 clam chowder니까. 그치? 아니야?
다 몰라.
<laughs> 몰라서 대답 안 해주는 거지. 나 무시하는 거 아니고? <laughs> 근데 건강할 것 같아.
응.
음식이. 이거 해산물 많이 들어가고. 아, 아, 아.
그치.
근데 이거 만약에 마음에 안 들게 나오면은 마음에 안 들어도 참고 살아야 되는 거지?
그치.
<laughs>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더 태워야지.
아우, 나 이쪽 발 아대 가져왔어야 됐나 봐. 아, 진짜.
테이핑해, 테이핑 언니.
술이 왼수지.
원래 왼수를 사랑하라 했어.
응.
어떻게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는 거지. 근데 좀 느끼하긴 하다. 얘네 chowder들이 전체적으로.
음. 괜찮은데 막 뭔가 엄청 특별하진 않다.
근데 이게 십육 불이야?
뭔가 먹어본 맛? 좀 비싼 것 같아.
그러면 이만 한 사천 원 하는 건가?
그치? 캐달이 아니라고. 와! 이 조그만한 게? 진짜 비싸긴 하다.
와, 에그 드랍이 훨씬 맛있다.
그치, 나도, 나도, 나도.
알지?
응, 안 들어가. <laughs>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이거 봐, 너무 귀엽지요?
Clam chowder 맛있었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 맞아. 그냥 근데 엄청나게, 어, 그치, 맞아 맞아.
한 번으로 족하다.
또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또 엄청나게 맛있다도 아니고 그냥 음, 조개 스프 맛이네. 세상에 너무 잘 됐어.
너무 귀여워.
어머, 진짜 귀여워. 이게 보이나? 일단 지웠는데, 아니 지금 눈에는 보이거든요? 근데 카메라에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아, 보이, 잡히네. 드디어 입성 일 호점. 근데 이걸 좀 보세요. 그러니까 굿즈를 엄청 사가는 거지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되나 보다 이 가- 박스들이. 또 보고, 보기 좋지 않은데 입구에 이렇게 아, 짠. 저거 다 여기에만 파는 굿즈들. 자, 일 호점에서 먹는 에이드. 원래 평소에 에이드 먹지도 않다가 오늘 갑자기 엄청 땡겨가지고 시원한 에이드를. 여기 텀블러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이 브라운 마크는 여기밖에 없어서 이게 좀 일 호점만 있을 수, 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상징성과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탐이 납니다만 그냥 이 reusable 컵을 구매하는 걸로 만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삼 점 오 불. 진정해.
아니, 이건 예뻐. 아, 예쁘긴 한데 이 얘 자체가 예쁘진 않은 게 살짝 그렇지 않아? 그냥 갈색이다의 의미가 있는 거지.
맞아.
로고는 지금이 더 예쁜 것 같아. 귀엽습니다. 귀엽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풍경 보기 좋은 스팟입니다. 저 산은 도대체 뭘까? 어마어마하잖아.
이거 봐봐.
포인트 아니었어?
말해주지.
<laughs> 몰랐어. 나도 지금 봤어.
말해주지. 나 깜짝 놀랐네.
지금 봤어. 아니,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저 view가 일상일 거 아니야. 하지만 실제 저들이 보는 view. 관광객 view. 시애틀의 육삼 빌딩. 금빛 육삼 빌딩. 그리고 저 니들 타워 올라갔는데 얼마야?
아, 비싸더라. 육십 몇 불?
육십 몇 불?
어, 그러니까 한 팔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
인당?
내 기억상.
와.
그래서 너무 비싸서, 어, 굳이?
그리고 도시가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굳이 올라갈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 가격이 비싸서. 금빛으로 물든 시애틀. 근데 이게 다야.
That's it. That's it. 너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거니? 한국 가니? 나도 데려가라.